편해, 너무 편해. 이게 미니야? 너무 편하면 미니 아닌데. 피곤하다. 저 한숨 잘게요. <laughs> 미니는 서초다! 자, 미니 서초전시장 이승훈 과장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바뀐 미니쿠퍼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플러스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플러스예요. 이 기능은 기존 모델의 Active Cruise Control에 더해서 차간 간격 조절에 핸들 조향, 간섭까지, 그리고 사각지대 경고, 그 다음에 Assistant View, 이런 기능까지 들어갔으니까 얼마나 운전이 편해졌는지 한번 알아보시면서 경험해보는 시간 가져보자고요. 자, 여러분 한번 가보시죠. Let's go! 네, 여러분, 자, 이렇게 차량에 탑승을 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활성화를 하시려면 핸들에 있는 IO라고 써있는 계기판 그림, 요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요걸로 속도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켜서 이렇게 세게 올리면 10km씩, 살짝씩 올리면 1km씩 올라가요. 요 버튼이 기본 유지 속도를 세팅하는 버튼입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이렇게 조절해 주시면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켜서 60km로 해야겠다. 네, 모드는 Assisted Driving Mode 요걸로 켰습니다. 그리고 모드 주행속도 제한 기능은 최고 제한 속도만 설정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무리 밟아도 설정된 속도 이상으로는 안 달려지죠. 그 다음에 안전거리 제어 기능, 여기 Active Cruise만 활성화하는 거죠. 네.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세트 버튼, 도로 제한 속도 표지판의 속도에 따라서만 이렇게 차량이 속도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저 엑셀에서 발 떼고 있잖아요. 네. 지금 50km 표지판이 있으니까 여기 보시죠. 여기도 나와요. 이 차 똑똑해요. 요즘 사람보다 더 똑똑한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Active Cruise 기능은 됩니다. 핸들 조향은 안 돼도. 자, 제 앞에 차량을 인식을 해서 이렇게 서게 됩니다. 이렇게 서게 되고, 앞차가 출발하니까 알아서 따라가게 되죠. 자, 이제 60km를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손을 떼볼게요. 요 발도 엑셀이랑 브레이크에서 뗐습니다. 자, 손을 뗐고요. 이렇게 한 5초 정도 지나면 이렇게 손을 잡으라고 경고 알림 메시지가 뜨고요. 만약에 이렇게 잡으라고 알림이 뜨는데도 잡지 않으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한 20초 가량 후에 빨간색 경고가 뜨면서 완전히 해제가 되게 됩니다. 지금 이렇게 떼고 있거든요. 네, 이렇게 경고 알림이 뜨면서 네, 해제가 되죠. 그래서 다시 활성화 버튼을 눌러서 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Assisted View 기능이 여기 차량이 차선을 달리는 그래픽으로 나오는 모드입니다. 앞차와 옆차 차량을 센서로 감지해서 이렇게 달려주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 설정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면 안전거리 제어, 여기서 중간, 가까움, 멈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기호에 맞도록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차선 변경 Assistant, Assisted Driving이 활성화된 경우 차선 변경을 지원합니다.
아, 미니 너무 좋아졌어요. 솔직히 미니는 이렇게까지 너무 좋아지면 안 되는데, 미니는 좀 불편한 미니인데, 근데 미니가 대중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려면은 어차피 시대의 흐름에 따라가야 되는 상황이 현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 너무 편해. 저 한숨 잘게요. <laughs> 그건 농담이고 절대 주무시면 안 됩니다. 이걸 100% 믿어서는 안 됩니다. 어디까지나 그 보조 기능이기 때문에 주의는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리고 주의력 어시스턴트 기능이 요 JCW에는 들어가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까만색 요게 센서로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동체를 확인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자, 멈췄어요. 그리고 제가 그냥 잠깐 졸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눈을 감아 볼게요. 그러면 내가 출발을 하는지 보세요. 피곤하다. 나는 졸고 있다. 보통은 이렇게 출발하면 따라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 따라가요. 지금 얘가 졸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다시 앞을 보니까 이렇게 출발하죠. 요놈 신기하다. 근데 아무래도 앞에 차가 없으면 앞에 신호를 받았을 때 스스로 정차는 해주셔야 되겠죠. 신호등까지 확인은 하진 않으니까 그런 부분은 참고해서 알아서 서주시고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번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플러스 기가 막히죠? 자, 이번 신형 미니 통해서 이렇게 편하게 운전할 수 있는 기능들 활용해 보시고, 그리고 아직 미니쿠퍼 구입을 보류 중이시고 고려하고 계시다면 저희 미니 서초전시장 이승훈 과장에게 <laughs> 연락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친절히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저희 미니 서초전시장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또 추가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